크리스마스. 전 세계가 하나의 단어로 연결되는 날. 하지만 그 모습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어떤 나라는 한여름 해변에서, 어떤 나라는 스케이트를 타며, 또 어떤 곳에선 악마가 거리를 누빕니다. 오늘 우리는 세계의 이색 크리스마스라는 주제로 국가마다 저마다의 역사, 문화, 사회적 의미가 담긴 특별한 크리스마스 풍경을 살펴봅니다. 일본의 크리스마스 음식을 말하면 많은 일본인은 의외의 답을 합니다. 바로 케이에프씨, 즉 케이에프씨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크리스마스에는 켄터키라는 슬로건 하나로 시작된 이 문화는 지금도 크리스마스 시즌마다 수백만 일본인이 치킨을 예약하는 거대한 사회적 이벤트가 됐습니다. 일본은 크리스마스를 종교 행사보다는 연인과 가족이 보내는 축제로 소비합니다. 케이에프씨는 그 감성을 정확히 마케팅했고 성공한 대표 사례죠. 케이에프씨 박스는 일본에서 크리스마스 패키지 선물처럼 인식되며 십이월 이십사일엔 한 시간 이상 대기줄이 생기기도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랜 기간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나라는 필리핀입니다. 이곳에서는 구월부터 거리마다 캐럴이 울려 퍼지며 거의 분기 행사에 가깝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별 모양의 전통 등불 파롤을 제작해 집 앞과 길모퉁이를 아름답게 밝힙니다. 한국의 크리스마스는 조용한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크리스마스가 공휴일이긴 하지만 종교적 의미가 약화되며 연인 중심의 문화가 강해졌습니다. 한때는 거리에서 캐롤 재생을 제한하는 규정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 때문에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조용한 크리스마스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유럽 크리스마스의 상징, 바로 독일의 크리스마스 마켓입니다. 따뜻한 글리와인, 수공예 장식, 거리 공연까지. 한 겨울의 즐거움을 가장 전통적으로 느낄 수 있는 공간이죠. 독일의 마켓은 단순한 축제가 아닙니다. 도시 경제의 핵심 관광 자원이며 지역 장인들의 작품이 모이는 플랫폼 역할도 합니다. 유럽에서 가장 충격적인 크리스마스 이벤트 중 하나는 바로 오스트리아의 악마 크람푸스가 거리를 누비는 크람푸스 런입니다. 착한 아이에게 선물을 주는 산타와 달리 크람푸스는 나쁜 아이를 잡아간다는 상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행사는 중세 전설에서 기원했지만 지금은 축제적인 엔터테인먼트로 변모했습니다. 아이슬란드는 산타가 한 명이 아닙니다. 무려 열세 명입니다. 그들은 율라드라 불리는 요정들로 크리스마스 십삼 일 전부터 하루에 한 명씩 집을 방문합니다. 또 하나 유명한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나쁜 아이를 잡아간다는 율캣. 이 고양이 괴물은 아이슬란드 전통 설화에서 중요한 경고의 상징이었습니다.
노르웨이에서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집안에 빗자루를 숨기는 풍습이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마녀와 악령이 빗자루를 타고 날아다닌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하나의 재미있는 가족 이벤트로 남아 어린이들이 가장 즐거워하는 의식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크리스마스는 스케일 자체가 다릅니다. 지역별로 크리스마스 조명 경쟁이 펼쳐지고 개인 주택이 놀이공원처럼 변신하기도 합니다. 또한 미국 라디오 채널은 전통적으로 십이월이 되면 All Christmas All Day 특집을 편성해 한 달 동안 크리스마스 음악만 틀기도 합니다. 멕시코의 크리스마스는 라스 포사다스라는 구 일간의 행사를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성모 마리아와 요셉이 숙소를 찾는 여정을 재현하는 이 퍼레이드는 종교적 의미와 축제의 즐거움이 결합된 전통입니다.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에서는 크리스마스 아침 사람들이 롤러스케이트를 신고 성당 미사에 참여하는 독특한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도시에서는 스케이트 이용자를 위해 일부 도로를 일시적으로 차량 통제하기도 합니다. 콜롬비아에서는 십이월 칠일 촛불의 날 행사가 열립니다. 사람들은 집과 거리 곳곳에 촛불을 놓아 도시 전체가 빛으로 뒤덮이는 장관을 연출합니다. 호주는 크리스마스가 한여름입니다. 따라서 가장 흔한 풍경은 바로 해변에서 바비큐 파티를 즐기는 모습입니다. 호주의 산타는 털옷 대신 반바지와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서핑보드를 타고 등장하기도 합니다. 전 세계인의 크리스마스는 같으면서도 다릅니다. 한날 한 시간에 맞이하지만 그 풍경은 문화와 전통만큼이나 다양합니다. 어떤 나라는 악마가 행진하고 어떤 나라는 여름 바다에서 파티를 열며 어떤 나라는 무려 넉 달 동안 성탄을 준비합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크리스마스는 어떤 모습인가요? 세계의 문화는 다르지만 각자의 방식으로 따뜻한 연말이 되기를 바랍니다.